설교를 하시기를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광풍을 만나도 기도와 말씀으로 얼마든지 이길 수 있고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인지, 여러분, 악한 자가 우리 속에서 어떻게 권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신의 죄성은 여전히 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이 죄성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 죄성의 종이 아닐 뿐이지 죄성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귀가 그것을 건드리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마귀의 역사를 분별하지 못하고 마귀를 따라가게 되면, 그러면 마귀가 우리 안에 권세를 가지게 되는 거죠. 정말 붙잡아야 될 주님의 손은 붙잡지 않고 세상을 기웃거리고 그리고 악한 자가 심어주는 생각을 품고 그렇게 비틀거리고 흔들리며 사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선한 사람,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선한 사람과 정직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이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완전히 마귀 종노릇하고 마귀 따라다니다가 비틀거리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다가 결국은 멸망의 굽은 길로 들어가서 마귀와 함께 하나님의 무서운 벌을 받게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내가 도대체 뭘 붙잡고 있는 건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겁니다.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던 옛사람 나는 죽었고, 죽었으니 우리가 어떻게 종입니까? 이제는 부활의 주님의 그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악한 세상에 살지만 도처에 악한 자들이 많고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미혹에 들어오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능히 지키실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오셨어요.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어떤 처지에서도 정결하게, 올곧게 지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국은 누구를 붙잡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주님을 붙잡아야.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말씀 그대로 시온산처럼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굳게 서는 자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